어, 다이 옮기는 중.
아. 저 김경빈을 찍는 브이로그.
눈에 턱살. 에스파 윈터 닮은 걸.
얼어붙은 경훈이, 유빈 언니 벌벌 떠는 중.
진짜 닮았어요.
아이 왜 이래?
윈터 카리나. <laughs> 저 엉덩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
왜? 섹시해?
어, 너무 뾰족해. 이 지게차 엉덩이. 왜 이렇게 불안하냐?
엉덩이 왜?
이게 맞나?
에이, 떨어지면 떨어지는겨. 내 다이가 없기를 바랄 뿐이지.
너무 숭해.
너무 쩍벌이야?
조금 숭해.
네? 전에 카페에서 서진이랑 막 커피 먹고 있었는데 내 다리를 엄청 벌리고 있었나 봐.
어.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에 앉아 있었단 말이야. 근데 막 커피를 먹으면서 서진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보니까 다리 좀 오므려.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아이고. 여기 성수동 완전 핫플인데. <laughs> 아니 뭐 이런 옷을 골라왔대?
아 근데 너무 찌만한데?
아 좀만 더 커서 뼈를 깎아.
쓰면 샀는데.
지금도 비디오야?
어.
아 그래? 예쁘게 나와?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거북목이지?
아, 존나 많네.
아니야 이거 뒤에 끝이야. 아니 오빠 희경이 좀 살피고 올래?
윤경이 좀 한번 살피고 올게요.
어. 여기 앞에서 까자.
나와도 돼?
와 그거 진짜? 그거 진짜 태진아 아저씨가 부르는 가사 내용이야? 지린다. 너 태진아 아저씨 좋아하지? 어떻게 저까지 알아?
약간?
<laughs> 아이고.
종이 테이프를 박아놔.
아, 종이 테이프도 썼어. 이거.
안 열려, 안 뜯겨.
아, 그냥 찢으면 돼.
안 뜯기면
어, 종이 테이프는 뜯겨.
찢으면 찢어.
경빈이 테이프를 찢어.
어, 너 왜 사람을 찢어? 어, 오빠 진정해봐. 잠깐만 진정해봐.
진정해봐.
내가 이렇게 메꾼 거.
알았어, 얘기를 하지 마. 아니, 씨발.
꼬치를 메꿔서 모래를 붙여봤어.
아니, 좀, 좀 깔끔하게 하던지.
아이, 지금 봐.
야, 약간 그거 같아. 그,
어, 오빠만 나온다.
넌 나오지도 않아. <laughs>
오빠, 오빠 메인캠이야. 대본 매력 발산 한번 해.
아, 나, 내 브이로그였네?
그럼.
들켰네.
아이고.
좀 맞잖아?
그것도 있지. 많아, 이거. 아우, 씨.
화가 좀 많이 날 것 같네.
사자후 한 번에 사자후. 야호.
나 화가 많이 날 것 같네.
야호.
나는, 나는 또 카페를 갈 수밖에 없어. 희경이가 사라졌는데? 희경이 벌써 갔나 봐. <laughs>
희영이 이제 혼자 사자후 하울로 간 거 아니야?
여기서 적고 있어.
여기 찾아봐.
내가 찾고 올게.
응?
우리가, 우리가 찾아도 되는데.
너네, 너네, 너네 찾을래? 이렇게.
어, 너 영상 촬영하고 있구나.
어, 왜? 나오고 싶지 않아?
어. 음, 아니, 소금 아니지?
응. 응.
굵은 소금 아니지?
굵은 소금이야.
아, 그래?
먹어볼래?
맛 좀 볼까?
응, 먹어봐. 많이 안 짜?
소금값도 비싸. 지쳤나요?
아니요. 음, 너무 불쌍하게 생겼어.
야, 근데
어, 어, 뭐.
이 보고 있는 거야?
응.
현타 넘어올 것 같은데?
디피 하는 날.
끝. 아, 하는 날.
그치롱. 아이고, 왜 화가 났어?
뭐, 뭐, 뭐.
은혜야, 다 나왔어. 네 성질.
뭘 안 해도 되나?
너 눈썹이 더 왜 그래요?
어? 뭘?
야, 니 왜 이렇게
뭔 소리야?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러게. 뭐, 뭐, 막, 막 전화했던데.
뭐 알아서 했겠지. 어, 진짜. 다들 모여봐. 디피 참.
모여봐라, 공주들아.
또 주목해?
주목.
주목. 아, 좀, 좀 붙어. 왜 이렇게 돼지 같냐? 살이 찌긴 했나봐.
난 떡볶이.
왜 이렇게 구대지? 겨우 이제 왔는데?
저 막 이도현 더빙 막 이런 거 써있더라.
뭐?
저게 뭐야?
겁나 까겠는데?
그니까.
멋있지?
멋있지?
본인보다 더 큰 쓰레기를 한 움큼 안아들으며 그리고 관심도 없는 카디비전을.
나 지금 손이 없어.
여기 봐봐, 얘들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은이에요. 아이시대로.
아이, 아이시대로!
아이시대로 빠삐 빠삐 빠삐
삐빠.
난 안 먹어.
내가 나랑 돈만 산 건데.
너?
뭔데 그게?
이거?
초코 브라운슈.
아이 뭐야? 마카롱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하나에 오백 원 정도 하는 거 아니냐?
아니야.
야, 얼마 나왔어? 솔직히 말해.
이거 하나에 이천 원이나 해.
어? 야, 야 화려하다 화려해. 지우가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빠삐 빠삐 빠삐
민박.
보자. 불 끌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끈데. 아까 꺼보던데? 근데 영상 웃기던데?
뭐가? 어. 아, 교수님 소개 끝났어?
응.
어, 계속 찍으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 봐.
자세에 대해서 글을 하나 기고한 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쓰면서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니까요.
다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흙으로 정말 멋있는 작품들을 만...
무슨?
다음은 이제 레클레르 크리스탈. 예, 다음은 보온 다과입니다. 협찬.
아, 나 안 보고 싶다. 나 무서워.
불 끌까요?
<laughs> 너무 징그러울 것 같아. 어, 나다. 해. 아, 경민이 나. 아, 저 했어요.
레전드.
안녕하세요.
아!
단국대학교 도예과 졸업전시 참가자 김경빈입니다. 제가 조형 작업으로 테이블이랑 의자를 제작하게 되었는데 깨지고 갈라지고 나와서 잘 해결된 것 같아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이씨. 아, 나 듣기 싫어. 비중이 아, 이거네.
다들 도전 준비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이제 전시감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연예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웃긴 버전으로 한마디.
웃긴 버전?
허심탄회하게 진짜 허심탄회하게. 이제 사 학년도 끝나겠다.
아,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
이 영상이 나가면은 이제 끝난 게 아니잖아요. 졸업전시 계속 해야 되잖아요. 전시 기간 동안. 그때까지
일부러 같은 모자 쓰고 왔네.
졸업전시 무사 개막을 축하합니다. 졸업전시 무사 개막을 축하합니다.
졸업전시 무사 개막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아니 이건 비디오인데? 나 유튜브 올리려고. 다들 어때? 편하지? 편하지?
아니요, 저희, 저희 남자친구 있어요.
좋아요. 아, 아 저도 남자친구 있어요.
어, 없어 보이는데?
얘는 없어요. 얘는 없어요.
아 진짜요?
아, 저 여자 뭐야, 동영상.
아, 찍어주세요.
첫날 후기 우리 여기 몇 시간 같이 있었지? 진짜요? <laughs> 우리 좀 일찍 오지. 이야 너도 되게 일찍 왔잖아.
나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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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고파.
첫날은 정신없고 사진을 많이 찍는다. 끝! 후기 끝!
여기 대부분 이거 한 번이고, 아, 찬이는 일칠이일.
내가, 내가 유튜브 하려고 하거든?
야, 나 모자이크 해줘.
아니, 언니, 나 논란 있어서 나도 모자이크 해줘.
아, 오빠 나오고 싶어? 말해. 어.
야, 아까 니네 아구찜이라 하지 않았냐?
아구찜 맛있잖아요.
니네 안 먹어?
아. 자, 여, 여, 여기 앞으로 짠해줬으면 좋겠어. 여기 앞으로.
저 막 기다리고 있는 것 봐.
왜 저렇게 기다려? 왜 저렇게 기다려?
예진 언니도 나오고 싶대.
나와.
짠!
이쁘게 나왔어 이거.
지금 진짜 막 뽀짝했어.
진짜인가? 경빈아, 너 이제 클럽 가봤으니까 나도 데려가.
어, 야 가자.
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고양이야?
깜짝이야.
어, 고양이다, 고양이다.
미안해. 미안해. 나 너무 기분이 나빠. 나 너무 기분이 나쁘잖아.
언니 다리 오므려.
이거 빨리 졸업 축하한다고 말해달라고.
경빈아, 졸업 축하하고 그, 잘 살아.
한 번만. 한 번만 더 하라고. 오빠, 오빠도 사진 찍는 척 거기 가 있어.
색깔들 보면 빨판호초로 썼는데 이게 심리적 원색이라고 감정을 나타내는 색감들이거든요. 음, 형태가 원이라고.
예쁘지 색깔. 음. 뭐야? 내 아, 이거 할까?
아니, 이게 잘 안 돼.
네가 잘 나왔겠지. 어디서 개수작이야? 뒤질래?
십 초 남았다 이거.
어, 요즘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이거 하자, 이거, 이거, 이거.
어. 야, 이름해라, 이거 해.
이거 왜 안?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름해라 갔다.
아니, 이거.
아니, 그거 하면 삭. 아니, 그러니까 너가.
사람 전체 삭제.
아니, 가운데로 오게 할 수 없어.
아, 나 왕관 좀 쓸게.
삼십육 초 남았는데.
왕관 좀 쓸게.
이거 하는 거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예원이가 했어.
별론데.
야, 근데
이거밖에 없어? 왜 이렇게 굳은 거밖에
야, 누가 하, 아, 하나 이거 들어. 아이고.
없어? 어, 이상하잖아, 그냥.
알았어. <laughs> 자, 선물 개봉기 시작. 얘들아, 리액션 잘해라.
와, 오, 떨어뜨릴 뻔했어. 떨어뜨리면 깨지나?
떨어뜨리면 너 죽어야지.
어, 되게 얇다.
우와, 우와, 대박. 느낌이 좋다. 뭔가 계속 만지작거리고 싶다.
그거 하나에 어, 혜진이. <laughs> 아, 너 이거.
이거 브이로그 올리실 거죠?
네. 근데 내가 오늘 영상을 봤는데 사십육 분이나 나오더라고. 자기야 일어나. 자기야.
자기야 일어나. 야, 사람들 많아진다. 빨리 자기야 일어나. 비우 비우 비. 나 유튜브도 할 거라서 영상도 찍어놓고 있거든.
음. 아, 유튜브?
아, 뭐라고 쓸지 기대된다.
진짜 싫다.
민주의 민주의 어, 어휘력을 테스트 해봐야지.
진짜 싫다.
뽀삐 뽀삐 뽀삐.
진짜 싫다.
왜 당황해?
아, 그럼 무음으로 무음으로 바꿔자. 아니, 아니 부끄러워서. 제 코끼리가 야생에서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강아지처럼 작고 귀여워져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작게 진화를 해서 이렇게 가...
자, 설명 설명.
드라마 도깨비에서 저승사자 이동욱이 이제 망자들 데리고 와서 마지막으로 저승의 기억을 잃게 해주려고 이제 이런 공간을 지정하게 됐고 한 분씩.
너가 망자야. 지금 뒤졌어, 쿠키야. 뭐?
야, 네가 더 웃겨.
우와, 맛있겠다. 빠삐 빠삐 빠삐
야, 이거 전국기 진짜 같다. 이거 모르는 사람. 야, 이거. 아, 그냥 빼고 이거 할까? 너 경빈 너가 애매하게 나왔어. 아, 그래? 네 맘대로 해. 야, 얘 나 눈 수비는 이거.
이거. 그래 그래. 아, 이거 하면 안 돼? 아, <laughs> 제가 이래서 쿠키를 안 만나요.
어, 미안 미안. 아, 진짜.
야, 너는 진짜 너무한다. 어? 내가 친구랑 잠깐 인사한 사이에 그냥 가버리냐? 박수.
예.
<laughs>
강아지를 보고 그래서 이제 네, 아니 이렇게 살아야죠.
봐봐. 위에 봐. 야, 너 입술 발라. 야, 이렇게 하잖아. 근데 턱은 당겨야 돼. 그, 여기 봐. 이 스테이트 알고 계세요?
네.
직독직해 한번 해보실래요?
까먹었어요.
네?
진짜 잘 찍었다. 색감.
찍었어, 찍었어.
아.
경빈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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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게 뭐지? 뭐야? 프로포즈 링이야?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날린 거야?
어떤데?
너무 사랑스러운 거 아니야?
어떤데? 진짜? 진짜. 야, 야, 너 핑크색 핑크색 비니 있어 없어?
내가 이런 공주 같은 거 껴도 될까?
거기다 이거 끼면은 <laughs> 찢었다.
핑크색 비니 없지. <laughs> 핑크색 비니 없어. 아, 이거 여기 앞에서 여기 찍어.
아, 왜요? 진짜.
아유, 씨발.
아, 미안해.
소리나 여기 왜, 소리나 여기 왜 왔지?
야, 이거야, 이거.
여기
나? 클럽 가잖아.
입뺀 안 된다며.
다 떨어졌어.
그냥 여기 이 회사에서 여기 제공을 한 거군요.
근데 계획을 말해준다 이러고 내가 유튜브, 유튜브를 시작해. 그래서 내가 도예 유튜브를 한 다음에 돈을 벌어서 그 공방을 차려서 어, 사는 거지. 나 진짜 생각 없다고 뭐라 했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꽃?
오늘의 먹 브레드는요.
꽃 집에 지금 이만한 양동이 해놓고 다 꽂고 있어. 집 갈 때마다.
아니 드셔 응.
오늘 다 챙겨가지고.
마카롱 먹을 사람. 먹을래? 마카롱.
음.
마카롱.
얘는 올리브 바게트 빵이다.
바게트 빵이요?
올리브?
맛있겠다.
먹어 먹어.
음.
오, 이거 크다. 응.
소시지 빵 먹고 싶어. 소시지 빵.
알아서 먹어.
감사합니다. 오빠 밥 드셨어요?
존나 배고파.
아, 배고파.
야, 너 안 아프냐, 이제?
저 방금 약 먹고 살아났어요. 죽어있다가.
나 새콤 한 입만.
타이레놀?
에?
너 뭐 먹었어?
약 드릴까요?
무슨 약인데? 야?
그치?
아니, 나 판콜 먹고 지금 효과가 없었거든, 새벽에? 나 응급실 갈라 했어.
이, 이게 제...
너 아파서, 걔네도?
네.
내가 지금 그래. 나 어제 갈라고 했어. 어, 어제 밤에 그냥 전체가 고비였나 보다. 왜, 뭐, 어디가 잘못된 거지?
<laughs> 김치 사발면 먹고 싶어요.
나 우동 먹고 싶어.
맛있겠다.
그래. 아니, 아니야.
나 그거 뭔데?
아, 그래.
네, 이거 너무 맛있다. 고소하니.
음, 이것도 맛있는데 먹어볼래?
어.
알았어.
지금 널 찍고 있는 거였어?
똑같아.
아, 너무.
웃겨.
얼굴 나와도 돼. 그래.
아니, 짜잔.
모자이크 해줘.
어, 아이씨, 그럼 안 나오게. 오케이. 주성이 나한테.
응.
주성이 얼굴 다 보여줘야 돼.
너 진짜, 진짜 해?
뭘? 하려고.
졸음해. 왜 편집되겠다, 이제.
풀어줄까, 그거?
아니, 괜찮아. 집에서 가서 풀어볼게.
아, 왜 지금 풀어와. 나도 무슨 모양인지 궁금해.
아, 왜? 이거 이름 뭐야?
줘봐.
아니. 경삼 어때, 경삼?
경삼 뭐야? <laughs> 야, 니가 아무 말 한 거지?
아니, 경빈이의 삶.
아, 경산? 어, 야, 괜찮은데?
경삼. 진짜?
경산.
아무거나 얘기한 거지. 이게 너 아까 썸 탔던 남자 이름 경삼이야?
뭔 소리야?
개소리야.
내 이름부터.
그냥 그냥 사랑에 미쳤어.
아, 전에 다이가 나한테 남소리 이어서 안 받았었잖아.
내가?
기억나냐?
경빈이보다 작네, 그러면.
아니야, 나 백칠십이야.
나 아니야. 어, 동그라미다. 어, 개좋아.
아, 동그라미 선택했네.
개좋아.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오돌토돌해 보이냐?
괜찮아.
어, 오돌토돌한 거 걸렸다, 주성아. <laughs> 축하.
쾅.
귀여워. 손가락 귀여워.
かわいいかわいい。
귀엽네.
かわいいね。
이런 걸 팔아라, 경빈아.
그니까.
그니까.
아니, 팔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응.
어머
사던데?
어머.
근데 팔려고 내놨어. 근데 아무도 안 사던데? 아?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아, 허리야. Help me, please. 현수. Help me. 야, 힘들어?
브이로그? 내 마음의 소리가 들려?
지금.
들렸어?
어.
미안해.
나도 상처받았어.
어머니가 실망이 크시겠어.
너무 은혜만 나오네. 야, 니 외국인 같아.
나 내 브이로그다.
니 교포 같아.
니하오.
응? 야, 되게 망측해가지고 너무.
아, 잠깐만, 내 손가락. 어, 미안해.
아, 아 미안해. 어, 이제 봤어.
그것도 이제 김모의 이지랄.
김모해.
아니요. 데모당.
데모를 왜 해? 무슨 데모?
어? 찍고 있었어. 어머, 내 다리만 너무 나오네.
어, 반대네. 해야 되는데. 내 가져가도 되는데.
얘들아, 수고했어. 헉? 와, 짜증나. 방금 sweet하게 웃으면서 빠이빠이 한 거 봤어?
그래서 내가 바로 가렸잖아.
으. 얘들아, 힘드네? 힘들어? 역시 에스엠 아니랄까봐. 에스파 윈터 씨가 여기 같이 와주셨어요.
윈터 머리 스타일 바뀌었다.
헐.
장발녀야 이제.
윈터, 윈터, 윈터 신곡, 신곡 머리 유출, 유출 영상.
너 이제 사퍼야.
윈터 머리 유출 영상.
이분의 자살 기도 영상.
뜨거워. <laughs> 뜨거워. 아, 여기 되었어.
이거 진짜 뜨거워, 여기.
어, 미친 거 아니야?
여기 진짜 뜨거워.
백이십 도 같아.
<laughs> 야, 라면도 끓여, 그거. 왜 스티커
훔친 거래.
용용 선생?
지하 이, 지하 삼 층.
아, 왜 안 다쳐?
근데 누가 경빈이 언니 죽이고 할머니 데려온 거 같은데? 내가 아는 사람 목소리가 아닌데?
경빈이 성대 성대 이식했다 할머니.
아니야, 중성화 했어.
뺏겼나?
중성화했어?
아, 짜증나. 진짜 싫다.
아, 진짜 개만의 작은 아저씨여야만 한다.
사람들만 보라고 올린 거야.
닥쳐.
탕수육은 내가 살게.
경민아, 너네 집 아늑하다.
어.
아버지셔?
아, 우리 아빠. 당연해. 이게 사천만 원이야.
구천만 원이야?
어.
야, 이제 넌 보면 나가서 들어.
우리 아빠 혼났다. 너네 나가.
웃기다.
토할 것.